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명훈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새로 나온 화룡포 샷건 여러분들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어제 여러분들 버스트 샷건 골드가 그래프가 바뀌었습니다. 자, 어떻게 바뀌었냐 일단 설명을 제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그래프상으로 오류가 있었었는데 보면은 자동 조준이 어 삼십오, 삼십이 정도에서 자동 조준이 이제 사십오로 늘었습니다. 자, 코튼이 몇이냐? 코튼이 몇이고요? 어, 코튼 어딨어? 골드킹으로 비교해드릴게요. 그냥 거의 코튼보다 좀 넓은 정도로, 예, 늘어났었는데 그래프상으로는 오류가 좀 있었었죠. 자, 그리고 화룡포 샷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아예 버스트 샷건 껴주세요. 자, 있겠죠? 버스트 샷건 있겠지? 국회에 있는데 점점점. 그럼 다른 버스트류 없으세요? 플라즈마나 어 다른거. 아, 이건 뭡니까? 이 트리케라 쓰레기는. 그냥 리뷰 먼저 하겠습니다. 예, 레디하세요. <laughs> 총알은 나중에 제가 비, 비교해 드릴게요. 아니, 이상한 거밖에 없어, 저 사람. 자, 우선 무게 여러분들 가볍습니다. 예, 가볍고요. 와, 레이더 봐. 야, 레이더 크기 보소. 일단 총알 총 오십사에 여섯 발. 버스네요. 예, 버스고요. 근데 총알 한 발 없기 때문에 저는 활용포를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예, 나갈 때마다 뭔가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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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 있었으면은 좀 찰졌, 찰졌겠는데? 야, 근데 버스트 샷건류 같은 경우는 총알이 진짜 여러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똥입니다, 똥. 운영자는 우리에게 또 똥을 줬어. 자, 일단은 나가세요. 자, 그럼 이제 또 버스트 샷건 여러분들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세요. 아니, 나가세요. 아, 리뷰할 때 진짜, 리뷰할 때, 자, 한, 한 사람도 나가라면 말을 들은 적이 없어. 막 이렇게 한번 파하고 나가. 이렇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이게 저희 방송이, <laughs> 저, 저희 방송만 해서 여러분들 그런 게 있, 있는 것 같습니까? 예. 음, 통수가 많이 늘었어, 사람들이. 자, 이번엔 버스트 샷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아이, 뭘 제 통수가 얼마요, 여러분들. 뭐 제, 제가 통수를 또 얼마나 친다고. 자, 일단은 오십사에 여섯 발, 그리고 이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노래요님 감사합니다.
러버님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은 버스트는 육십삼에 일곱 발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레이더는 크기 똑같고요. 집탄율도 화룡포보다 좀 더 좋고, 그냥 화룡포 같은 경우는 버스트 샷건이 화이오한 느낌이고, 좀 기, 좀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뽑으면 잘 쓰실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샷건 일단 둘 중에 하나를 골라라 하면은 당연히 형님들 뭡니까? 버스트 샷건이겠죠? 자, 우선은 화룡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예, 현재 매직 바늘에서 뽑을 수 있는, 예, 꽝 아이템이라 보시면 되고요. 당연히 버스트를 또 사용하시면 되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우리 화룡포 샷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